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월요일입니다. 지금 시간이 4시 20분이고요.
콜이 배정되었습니다.
일단은 가까운 거 하나 잡았어요. 두 개, 두 개. 비마트 건이고요. 요거 타고 또 5시부터 또 랠리미션 해야 돼요. 지금 43분이니까 요거 주면 5시 될 것 같아요. 오늘 5개, 내일 5개 하면 끝이긴 한데 오늘 하는 데까지 해서 오늘 끝낼 수 있으면 끝내야죠.
출입문을 열어.
5시 4분입니다. 여기가 평택대학교 뒤쪽인데요. 여기 온 김에 여기서 한번 좀 돌아다녀보고 음식콜을 줄라나 모르겠네요. 진짜 한 바퀴만 돌고 갈 겁니다. 진짜 안 주네. 사람도 없고, 여기가 학기 중에는 사람도 많거든요, 이 시간에. 근데 학생들도 없고 방학을 했나봐요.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넘어가는 중에 비마트 계속 올 텐데 다 무시하고 아니면 꺼놓든가. 넘어가려고 했는데 여기서 두 개를 주네요. 파리바게뜨랑 덮밥집 같은데. 파리바게뜨. 차를 댈 데가 안녕하세요. 배민원이에요.
8G9요. 음료 있어요?
네네네, 8G9요. 요 앞 음료 있어요?
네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네. 8G9.
안녕하세요. 배민원입니다. 안녕하세요. 배민원이에요. 안녕하세요. 배민원입니다. 오. 아니요, 제가 두 개라서요. J601. 배민원이에요. 안녕하세요. 배민원입니다. L8 감사합니다. 네, 지금 시간이 8시 11분입니다. 미션 이거 랠리 미션은 내일까지거든요. 이걸 내일까지 해야 되나 싶었는데 마지막에 3개 남겨두고 3개를 다 줘가지고요. 미션 끝났습니다. 내일까지 하는 거거든요. 40개. 이거 하는데 돈이 안 돼요. 이거 피크 시간대거든요. 완전히. 이 시간대 쿠팡이나 뭐 대기 주문에 뭐 10,000원짜리 떠 있고 뭐 한 만 얼마짜리 떠 있고, 또 아까 전에는 비마트가 엄청 밀렸는지 막 건당 15,000원 주고 막 그러더라고요. 바로 배달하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오늘 다 끝내놔서 다행입니다. 내일부터는 단가 좋은 거 위주로만 딱딱 골라서 해야지, 이왕 시작한 거 끝을 봐야 되죠. 그래서 오늘 뭐 늦게 나오기도 했습니다만 돈이 안 됩니다. 지금 8시가 넘었기 때문에 <laughs> 콜이 다 빠졌을 거란 말이죠. 단가도 내려갔고. 남은 시간 비마트 조금 타다가요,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화요일이고요. 지금 시간이 5시 10분입니다. 오늘은 야간 촬영이 될 것 같네요. 랠리 미션은 어제 끝냈기 때문에, 어제 보니까 비마트 물건도 많이 몰리고 막히고 해서 단가가 계속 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단가 좋은 거, 높은 거 위주로만 오늘 탈 생각입니다. 어느 정도 기다리는 거는 감수하고, 역시 포장이 엄청 느립니다. 2개 이상 안 줍니다. 2개만 갔다 와야지.
오랜 눈치 싸움 끝에 요 가까운데 3개 잡았습니다. 번호 보니까 다 나왔더라고요. 기다릴 필요 없이 그냥 나온 거 위주로만. 이게 꼭 3개 오면 하나는 한참 기다려야 되는 거고 2개는 나오고 이래요. 그러면 하나를 배차를 취소하기도 애매하고, 3개 가면 한 18,000원 되는데 하나 취소하면 한 딱 14,000원, 3,000원 뚝 떨어지거든요. 그러니까 애매해가지고 3개를 줬는데요. 요 가까운데 한 집 두 배차랑 또 그 옆에 있는 아파트에서 3개에 15,000원이 좀 넘어요. 지금 6시 47분이고요. 네, 지금 시간이 7시 34분입니다. 요게 8시 전에 마지막 배달 같아요. 와, 눈치 싸움 아니라고 혼났네. 처음에 하나씩 받고 계속 거절하다가 하나를 11,000원대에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잡았죠. 그랬더니 또 하나 주는데 그게 9,800원인가 9,900원 그래요. 그래서 21,000원? 아, 또 안 주겠지 하고 조금 버텼거든요. 그랬더니 8,000 얼마짜리 또 줬어요. 8,200원? 3개에 29,000원대 됩니다. 30,000원이 조금 안 되는데 아무튼 요거 한번 갔다 오면 이제 끝날 것 같습니다. 오늘 제가 5시 한 10분 20분쯤 나와서 8개 했거든요. 8개에서 지금 한 54,000원 했습니다. 7, 8, 56. 7,000원 조금 안 되네요, 건당. 아무튼 그래도 뭐 나름 선방했습니다.
네, 지금 시간 8시 9분입니다. 8시 넘어갔고 다 빠졌을 것 같아요. 비마트에서 몇 건 정도 타다가 뭐가 하나 들어왔다.
콜이 배정되었습니다.
한 대까지 하다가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까 합니다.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